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 벌써 금요일이고요.
손가락 좀 한번 봐서.
아, 기분이 오늘 좀 그래서 낮술 한잔 했어요. 맥주 한잔 마셨어요. 저는 밤에는 술 못 마시고 낮에 마시거든요. 손님도 없고 빨대 꽂아서 <laughs> 먹었어요. 고개 꺾기 싫어서. 사람은 살다 보면 아홉 개 잘하고 하나 잘못해서 그 잘하는 아홉 가지가 다 날아가고 없잖아요. 그런 거 생각하면 좀 슬퍼요. 구미호 같아요. 하루를 못 견뎌서 사람이 못된 구미호. 항상 그렇게 말하거든요.
근데 어머님이
하...
어, 이거 아까
뭐 시간이 해결해 주겠죠?
거
시간이 해결해 줄 거라고 믿고 돈이 해결해 줄 거라고 믿고 그렇게 생각합니다. 좀 사는 게 슬퍼요. 왜 슬픈지 모르겠는데 슬프네요. 오늘 하얀 옷 입고 와서 토스트 케첩 떨어뜨리고 막 옷에.
완전히 서비스.
시절 인연이 다 하면 어쩔 수 없는 거겠죠?
아, 예.
진달래꽃처럼 뭐 꽃가루를 뿌려줄 수도 없는 거고. 그래서 사람한테 제가 잘하려고 하는 이유가 나중에 후회하기 싫어서. 내가 그때 잘해줄 걸.
만 오천 원 오늘 처음 만 원.
내가 나 그때 좀 더 잘할 걸. 후회하기 싫어서.
너무 좋죠, 고급스럽고.
여러분들도 후회 없이 사람한테 잘하세요. 그래야 나중에 후회가 없어요. 내가 그때 좀만 더 잘해줄 걸. 그런 미안한 마음도 안 들 거고, 내가 그러지 말 걸. 그런 후회도 없을 것이고,
원단 자체, 이 옷 자체가 원래 만 원짜리가 아니에요.
사람을 대함에 있어서는 진실되게 진심으로 대하다 보면 후회는 없을 거라고 믿습니다.
없어. 아, 있는 거 뺏어드릴게요.
우울한 금요일 지금 세 시 반입니다. 여러분들은 우울하지 마시고요. 저희는 내일도 일하지만 여러분들은 쉬시죠? 즐겁게 행복, 행복하게 쉬세요. 제 말이 맞다 싶으시면 구독, 좋아요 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